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유튜브 채널 반갑습니다. 저는 차트영입니다. 이번에 그 연휴 때문에 영상을 하나밖에 올리지 못해서 오늘까지 좀 기획을 했습니다. 두 번에 대한 약속도 지켜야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깡통 계좌에서 주식 부자가 될 수 있는 한 가지 원칙에 대한 영상을 좀 찍을 텐데요. 저도 주식 매매할 때 마인드가 흐트러질 때마다 또 한번 보기 위해서 영상을 또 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 자신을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도 분명히 이 영상으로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도 손절 쳤을 때 힘들 때 한번 보시고, 수익이 났을 때 자신감이 넘칠 때 이 영상 한번 보시고, 주식 매매하기가 너무 힘들다 하실 때 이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은 저와 주식 매매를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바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주식 부자가 될 수 있는, 갈 수 있는 시간을 5년 이상 단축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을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보시면요. 깡통 계좌에서 주식 부자가 될 수 있는 한 가지 원칙인데요. 바로 이 세 가지를 오늘 수업을 할 겁니다. 바로 이제 무엇이냐면 손실난 종목 이유 분석. 기본적으로 깡통 계좌에서 주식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손실났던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해줘야 됩니다. 이 분석을 하지 않는다 한다면 절대 실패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손실난 종목에 대해 이유 분석을 왜 해야 되는지, 필요성이 무엇인지, 그리고 손실나는 매매의 네 가지 유형, 이 네 가지 유형만 조심하시면 절대로 주식으로 손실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손실난 종목의 이유 분석은 굉장히 원론적인 얘기예요. 근데 끝까지 영상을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분명히 자신이 손실난 이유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알지 못한다 한다면 절대로 수익이 있다 하더라도 절대로 어떻게 된다? 꾸준한 수익, 그 다음에 수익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손실난 종목에 대해 이유 분석해야 되는데, 우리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손실난 종목, 손실났던 종목들 보기 싫어합니다. 꼴도 보기 싫어해요. 근데 이렇게 된다면 손실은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고 내가 과거에 뭘 잘못했는지 기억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손실난 종목들을 지속적으로 보고 분석하고 내가 왜 손실나는지를 파악을 한다면 내가 그 유형의 손실을, 그 유형의 실수를 하지 않게 됩니다. 주식은 기본적으로 확률을 높이는 학문이고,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급등하는 종목들의 패턴도 분석하는 게 중요하지만 내가 매매했다가 실패한 종목에 대한 분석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란 말이에요. 이 두 가지를 꼭 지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보시면 손실난 종목의 이거 이유를 분석하는 필요성을 좀 볼 텐데요. 이 필요성이 무엇이냐? 손실났던 종목을 피하면 피할수록 어떻게 된다? 나의 수익금은 절대 지키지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왜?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까먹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망각하고 까먹기 때문에 내가 과거 손실 났던 뭐 이제 버릇이나 그런 패턴에 대해서 까먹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 뭘 해야 되냐? 손실난 종목들 지속적으로 분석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손실난 종목 꼴도 보기 싫다. 안 됩니다. 알아야 합니다. 뭐 때문에 손실났는지, 왜 손실났는지 알아야 됩니다. 사람은 제대로 반성하지 않는다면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실수를 절대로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기까지 손실난 종목의 이유 분석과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가장 중요한 거, 손실나는 매매 4가지 유형이 있거든요. 이 4가지 유형이 저도 경험했던 것이고 우리 시험들도 지금 꾸준하게 수익이 나지 않는다면 이 4가지 중에 한 가지의 실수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 4가지에 대해서 나열해 드리고 그 다음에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까지 오늘 제시를 해드릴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실나는 매매의 4가지 유형 보겠습니다. 4가지 유형. 자, 보시면요. 첫 번째, 자, 잘못된 종목 선택 또는 잘못된 매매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손실이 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한 가지는요. 보시면 차트, 기업, 이슈 분석을 제대로 하지 않고 그냥 매매를 하신다면 분명히 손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모든 문제가 발생되는 거거든요. 차트 분석, 기업 분석, 이슈 분석을 제대로 하지 않고 그냥 남들이 좋다니까 사고, 남이 추천하니까 사고, 이러시면 절대 안 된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내가 만약 종목을 살 때 어떻게 하면 되냐? 내가 확실감이 드는 종목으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내가 확실감이 드는 패턴으로 매매를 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내가 확실한 감이 들지 않는다면 안정감이 떨어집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안정감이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 심리가 불안해져요. 그러면 조금만 흔들리더라도 팔아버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팔면 올라가고 내가 사면 떨어진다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폭락장이 만약 오더라도 폭락장 오고 나서 그때 떨어진다 하더라도 더 살 수 있는 그런 안정감을 가진 종목을 매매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 기준마다 다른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이런 A라는 패턴이 안정감을 가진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 B라는 패턴이 또 안정감을 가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결론적으로는 무엇을 해야 된다? 결론적으로 공부해야 됩니다. 내가 안정감을 가질 수 있도록, 내가 안정감을 가지고 종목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공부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종목 발굴하는 공부를. 제가 제 유튜브 영상에서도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정말로 제 유튜브 영상에서는 종목 발굴법, 매매 타이밍 잡는 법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거 가지고 이 영상에서 나온 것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충분히. 그러니까 여기서도 종목 발굴하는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걸 지속적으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공부해야 됩니다. 저는 이런 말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공부해도 안 돼요. 노력하면 될까요? 이런 말 하신 분들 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리고 전 노력 없이 뭔가를 얻어가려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정말 그런 사람들 보면 전 미치도록 화가 나요. 제 유튜브 영상에 이런 댓글이 나왔더라고요. 제가 어제 영상을 좀 찍어드렸는데 영상 보고 나서 생각난 건데 재생 목록에 단타, 스윙, 중장기 수익금을 나눠서 영상 정리해 줄 수 있나요? 뭔가 뭔지 복잡해서요. 부탁드리면 영상 단타, 스윙, 중장기 순으로 영상 부탁드려요. 이런 거 보면 저는 화가 나요. 왜 그러냐? 어떻게 이렇게 1도 노력하지 않고 뭔가를 얻으려고 하지? 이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주식으로 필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과거에 주식 매매할 때, 주식 공부할 때 진짜 알바하면서까지, 알바하고 시간 짬짬이 책 보고 새벽 6시까지, 그 다음 또 이제 공부하고 하루에 2시간 자고 또 일 나가고 이 생활을 진짜 몇 년 동안 반복을 했습니다. 정말 어렵게 터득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저런 말을 하면서 자신은 노력을 하지 않고 남이 해주기만 바랍니까? 저는 저런 정신 상태로서는 절대 주식을 성공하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노력도 없이 얻어가려고 하는 사람은 절대 성공할 수 없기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노력하셔야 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주식이라는 학문은 무엇이냐면 노력을 조금만 좀 하면 안 됩니다. 노력하고 노력하고 노력한 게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한 방에 실력이 올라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냥 찔끔찔끔 실력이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주식은 기본적으로 한 방에 실력이 올라간다 라고 좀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나는 일하고 와서 피곤하다, 가족들과 시간 보내야 된다, 어디 가야 된다, 친구 만나야 된다, 술 먹어야 된다, 핑계 대지 마세요. 무슨 상황이건 해낼 사람 해냅니다. 그래서 꼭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내가 만약에 종목 선택을 잘못했다, 그리고 잘못된 매매를 했다, 그렇다면 두 가지. 첫 번째, 차트 기업 이슈 분석을 제대로 하지 않은 사람들. 두 번째는 뭐냐면요. 자, 두 번째는 나에게 맞지 않는 매매를 하신 분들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단타를 할 수 있는 환경과 실력이 아닌데 나는 빠르게 수익을 내고 싶어서 단타를 한다. 안 되죠, 당연히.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는 MTS도 PC도 잘 못 본 사람인데 단타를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매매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느냐 안 되느냐, 나에게 맞지 않는 매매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잘못된 종목 선정, 그 다음에 잘못된 매매법 같은 경우에는 차트, 기업, 이슈 분석을 제대로 하지 않았거나, 그리고 나에게 맞지 않는 매매를 했거나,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이 두 가지 중에 만약에 우리 시험분들이 포함이 되어 있다 한다면 과감하게 또 이제 선택을 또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단타를 할 수 있는 여건이 아니라면 절대 단타하지 마세요. 스윙 중장기 매매 하시더라도 충분히 수익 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느린 게 빠른 것입니다. 빠른 게 느린 것입니다. 이거 꼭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과도한 욕심. 이 과도한 욕심 때문에 수익을 보지 못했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저도 과거에 그런 적이 있습니다. 자, 저도 과거에 어떤 거냐면 빠른 수익을 원하다 보니까 실력도 없는데 그냥 빠른 수익을 원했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보니까 시간 지나 보니까 빠른 수익을 원한다고 해서 단타를 계속 치다 보니까 손실이 더 깊어지고, 오히려 그냥 들고 가는 게, 오히려 종목 하나 선정 잘해가지고 쭉 들고 가는 게 더 큰 수익을 안겨줬더라고요. 그래서 과도한 욕심을 부린 것 중에 하나는 빠른 수익을 원하다 보니까 내 실력은 단타를 할 수 없는 실력이고 나는 아직 그런 실력이 안 되는데 빠른 수익을 위해서 욕심이 과도하기 때문에 수익이 안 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만약에 단타할 실력이 안 된다, 단타를 했는데 확률 90% 이상 안 나온다, 단타하지 마세요. 단타 끊어내세요. 하지 마세요. 절대. 그럼 단타를 하고 싶다 하신다면 어떻게 하냐? 공부하세요. 미친 듯이.
남들보다 10배, 20배, 30배 더 노력하세요. 그리고 절대 잘 안 된다 포기하지 마세요. 어차피 주식 하루만 안 되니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너무 큰 수익을 원하진 않았는지 이걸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뭐냐면 매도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뭐다? 전부 다 욕심이 과도하신 분이에요. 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솔직하게 모르는 겁니다. 근데 나는 그냥 엄청나게 막 몇백 프로 올라간 종목을 그 종목을 기대하고 내 종목을 그 잣대로 바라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매도가 어려운 거예요. 그 매도가 어렵다면 공부를 해야죠. 공부하지 않고 매도가 어렵대요. 매도가 어렵다고 하신 분들은 전반적으로 큰 수익을 원하기 때문, 과도한 욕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 한 방에 끝내기 위해서, 한 방에 마무리 짓기 위해서 그런 과도한 욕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매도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큰 수익을 원하는 측면들이 많기 때문에 욕심을 좀 줄이세요. 자신의 그릇에 맞게 수익을 내세요. 자신의 그릇에 맞지 않게 수익을 낸 것은 분명히 나중에 어떻게 된다? 시장에 토해냅니다. 내가 만약에 수익을 지킬 수 없는 그런 이제 실력이라면 수익이 들어왔을 때 빼야 됩니다. 수익을 들어왔을 때 지킬 수 있는 사람만이 이 시장에서 진정한 승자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게 바로 두 번째 과도한 욕심입니다. 세 번째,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도 보시면 조급증. 이거 정말 원론적인 얘기란 말이에요. 원론적인 얘기. 근데 이 조급증 이거 뭔지 아세요? 자, 조급증 보세요. 조급증 보시면 기본적으로 주식은 조급해지는 순간 무조건 필패입니다. 무조건. 예를 들어서 나는 두 달 뒤에 써야 되는 돈을 그냥 두기 아까워서 주식이라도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정말 이거는 멍청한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분명히 머리를 쓴다고 해서 분명히 이렇게 했을 텐데 그냥 수익 나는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손실 나는 거, 많이 물리는 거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그건 어리석은 방법이죠. 그러니까 내가 써야 될 돈, 내가 만약에 급하게 써야 될 돈을 가지고 절대 주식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무조건 조급함이 들 수밖에 없고, 조급함이 든다면 뇌동매매가 나올 수밖에 없고, 욕심이 나올 수밖에 없고, 실력도 안 되는 단타를 하다가 깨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결국엔 깡통이에요. 무조건. 결국에는 무조건 깡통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는 빠른 수익을 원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도 조급증을 가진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럼 잘 보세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조급하지 않을 수 있는 방안을 세워야 됩니다. 방안. 그럼 조급하지 않을 수 있는 방안을 어떻게 세우냐? 제가 제 영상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제 어제 영상에서 제 어제 계좌관리 방법을 알려드렸거든요. 이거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온 것도 보다 보니까 아따, 우리 그 개인 투자분들 진짜 이제 아직 제대로 공부할 준비가 안 됐네. 그냥 기법만 중요하다 생각하고 저런 계좌관리 비법을 알지 못한다 한다면 진짜 어떻게 된다? 손실이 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기본적으로 만약에 조급증이 든다 한다면 계좌를 나누세요. 어떻게 계좌 나누냐? 자, 조급증을 가져도 되는 계좌, 그 다음에 조급증을 가지면 안 되는 계좌 나누세요. 나누시고 조급증을 가지면 안 되는 계좌는 그냥 HTS도 깔지 마세요. MTS만 깔았다가 깔짝깔짝 그냥 이제 매수하고 나서 끄세요. 끄고 조급증을 가지면 안 되는 계좌 같은 경우에는 내가 주로 쓰지 않는 계좌로, 주로 쓰지 않는 증권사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조급증을 가지고 하는 계좌는 좀 금액을 낮추세요. 단타 연습하세요. 그러니까 저 계좌에서만 조급증을 가지고 매매하시고요. 나머지 계좌에서는 조급증을 가지고 매매하지 마세요. 이렇게 계좌를 나눠버리면 된단 말이에요. 이런 계좌 관리 비법이 아까 제가 어제 말씀드린 영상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계좌 관리 비법은 정말로 매매 기법, 차트 기법, 뭐 종목 선정법 그것에 대비해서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것이니 그 계좌 관리 비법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어제 조회수 보면서 진짜 안타까웠어요. 아직까지 주식 부자 될 수 있는 준비가 안 됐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실망을 했어요. 아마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영상을 보신 분들은 댓글에서 아, 계좌 관리 이런 것도 중요하구나, 이런 거 왜 해야 되는지 몰랐다, 이렇게 댓글 많이 달아주셨단 말이에요. 지금 이 영상 보고도 계좌관리 비법을 안 보신 분들은 주식 부자 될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절대. 제가 10년 넘게 주식 해왔는데, 거의 14년 넘게 주식 해왔는데, 계좌 관리가 안 되면은 주식이 아무리 수익 나더라도 절대 수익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제 모든 경력을 다 걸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네 번째. 네 번째는 바로 뇌동매매. 자, 우리 시험분들. 자, 보세요. 첫 번째.
잘못된 종목 선정, 잘못된 종목 선정을 하거나, 그 다음에 과도한 욕심을 가지거나, 조급증을 가지거나, 그 다음에 뇌동매매를 가지거나, 이 네 가지만 안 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이 네 가지만 하지 않는다 한다면 정말로 주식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자, 뇌동매매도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잘 보세요. 뇌동매매에서도 보시면 조급해지면 무조건 뇌동매매가 됩니다. 왜? 뇌동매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A 종목 샀다가 B 종목 넘어가고 B 종목 샀다가 C 종목 넘어가고 막 이런 게 바로 이제 뇌동매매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무엇이냐? A 종목에서 B 종목 넘어가고 B 종목에서 C 종목 넘어가고 이런 거예요. 이게 왜 생기냐? 잘 보세요. 종목 선택할 때, 종목 선정할 때 시간을 많이 할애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왜? 내가 산 종목 이후에 조금 둘러봤더니 더 마음에 드는 종목이 있더라. 이런 관점이란 말이에요. 이런 관점 때문에 뇌동매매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목 선택 시 흘린 피와 땀은 정말로 수익으로 되돌아옵니다. 종목 선택할 때, 종목 선정할 때 차트, 기업, 이슈 분석 정말 세밀히 하면 할수록 수익으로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종목 선택할 때 그냥 띡띡 사거나 이러지 마세요. 종목 선택 시 기억하세요. 흘린 피와 땀은 정말로 수익으로 돌아옵니다. 다른 건 패스하다 한다 하더라도 종목 선정할 때 정말 노력하신다면 정말 돌아옵니다. 이거는. 그래서 뇌동매매가 이제 심각하신 분들은 이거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뇌동매매를 하면 할수록 손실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 다음에 뇌동매매를 하는 이유가 종목 선정을 할 때 정말 꼼꼼히 안 받고 다른 종목들 다 둘러보지 않았기 때문에, 종목 발굴에 열심히 하지 않았기 때문에 뇌동매매가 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산 종목이 최고의 종목이라고 생각된다면 뇌동매매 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산 종목은 좀 기다리고 있고 다른 종목도 이제 올라가는 거 막 이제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뇌동매매가 되시는 분들은 스윙 중장기 투자를 하시면서 단타를 하지 마시고요. HTS, MTS 보지 마세요. 하루에 한 번만 보시고 보지 마세요. 뇌동매매 끊지 않으시면 수익 절대 안 납니다. 뇌동매매 끊지 않으시면 절대 수익 안 나거든요. 그래서 컴퓨터 앞에 포스트잇 붙여 놓으세요. 뇌동매매 하지 말자 하면 손모가지 날려버린다. 이런 생각으로. 그러니까 조급하게 매매하지 말자. 내가 만약에 조급하게 매매한다면 진짜 오한마로 손모가지를 끊어버린다 라는 생각으로. 정말 과도한 욕심, 내 실력도 안 되면서 매도를 더 이제 막 높게 하려고 하지 말자. 실력에 맞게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잘못된 종목 선정, 잘못된 매매법, 이거는 공부를 하자. 1번 해결점 공부, 2번 같은 경우에서도 매도 시점에 대한 공부가 필요하겠죠. 그런 만큼 먹으세요. 세 번째는 조급증을 내지 않기 위해서는 계좌를 나눠야 되고, 조급증을 가져도 되는 계좌, 가지면 안 되는 계좌 나누세요. 대신에 조급증을 가져도 되는 계좌는 10%만 하세요. 적게 하세요. 그럼 마지막 네 번째, 뇌동매매. 뇌동매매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무조건 종목 선정할 때 뭘 해야 된다? 시간 할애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됩니다. 시간 할애를 많이 하지 않는다 한다면 절대로 뇌동매매는 끊어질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부분 꼭 기억하시고, 이 영상 진짜 수익이 잘 날 때도 안 날 때도 계속 보셔야 됩니다. 주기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2주에 한 번씩 계속 보세요. 저도 제가 이 영상을 보기 위해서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시험들도 보셔야 됩니다. 아무리 고수가 된다 하더라도 이 네 가지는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네 가지를 정말 주의를 잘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제 진심을 담아서 강의를 했기 때문에 우리 시험분들이 정말로 성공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강의를 했습니다. 이 영상 꼭 보시고 좋은 수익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차트영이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